안녕하세요. 저는 35살 여행을 사랑하는 김병채입니다. 현재 저는 유플러스를 10년째 사용하고 있는 고객입니다. 코로나 이전에는 1년에 한 그래도 3번, 4번 정도는 이렇게 짧게라도 다녀왔는데, 이렇게 코로나를 겪으면서 자주 못 갔었는데 이제 또 엔데믹이 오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 사실 로밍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요. 이번에도 일본 여행을 다녀오면서 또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원하는 시간대를 제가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비행기가 도착하는 시간에 맞춰 놓으면은 현지에서 바로 딱 비행기 내리자마자 사용을 할 수 있었던 점이 제일 좋았고요. 그리고 또 이게 해외 현지 유심을 사용도 많이 해봤는데, 제가 실제로도 유심을 갈아 끼우다가 유플러스 유심을 잃어버려가지고 유심을 재발급 받았던 경험도 있었는데, 이번에는 그러지 않아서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는 제가 로밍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었는데, 이제 가장 컸던 이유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이번에 사용하기 전까지는. 근데 이제 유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로밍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었어가지고 그동안 유심을 좀 많이 사용했는데, 이번에 짧게 2박 3일 다녀오면서는 부담되지 않는 가격이었는데, 만약에 이게 여행 기간이 좀 더 길어진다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일단 제가 10년 동안 사용을 해오면서 굉장히 만족도 하고 있고, 또 홈서비스도 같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, 멤버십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많이 혜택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